자, 요청이 있어가지고 전략 요즘에 많이 쓰고 있는 헤드헌터 빌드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어떤 식으로 빌드업을 해야 되는지를 여쭤보시는 분들이 몇몇 계셔가지고 혹시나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까 싶어서 한번 촬영을 해봅니다. 이제 대표적으로 쓰이는 전략이 grunt 하나를 뽑고 헤드헌터를 뽑는 전략이 있고, 그다음에 헤드헌터를 다이렉트로 계속 뽑는 전략이 있죠. 그래서 두 개 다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먼저 보여드리는 거는 grunt 먼저 뽑는 걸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runt 먼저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초반 부분은 그렇게 좀 따로 다르게 나오겠지만 중반 이후부터는 거의 똑같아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중반 부분부터는 좀 통합적으로 그냥 하나로 퉁쳐가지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선 peon을 계속 뽑아야겠죠.
무슨 일이죠?
그리고 처음에 altar를 지어주시면 되고요.
무슨 일이죠? 기꺼이 합조.
그 다음에 나오는 peon으로 burrow 짓는 거, 이거는 뭐 그냥 국룰이죠.
네, 기꺼이 합조.
거의 어떤 종족을 하더라도 거의 국룰이고요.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요?
자, 4인 캐기를 조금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하는데, 늘상 말하지만 여러분들은 이거 하면 손해 나오니까 안 할게요.
할 수 있고 말고요. 네. 무슨 일이죠?
여러분들 눈높이를 맞춰야 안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에 나온 peon으로 barrack을 짓습니다.
준비 완료. 필요한가요?
이거 안 할게요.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하지마. 하면 괜히 손해본다, 여러분들. 자, 지금 여기까지 하는 거는 일반적으로 뭐 grunt 하는 빌드랑 똑같죠? 그리고 5peon까지 넣습니다.
준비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요?
그 다음에 원래 나무에 넣어야 되는데 이 다음에 나오는 peon이 war mill을 지어야 돼요. 이게 차이점이에요. 그래서 제가 중계할 때마다 이 peon까지 봐야 된다고 하는 게 이 peon이 war mill을 짓거든요. grunt 헤드헌터 빌드는.
준비 완료.
근데 peon을 뽑으면 돈이 안 됩니다.
무슨 일이죠?
그래서 peon 한번 쉬고서라도 지어줘야 돼요.
필요합니다. 좋아요, 좋아. 네. 작업 완료.
8시간을 보통 뽑죠.
작업 완료. 네.
그 다음에 peon을 계속 눌러주고, 자, peon 눌러주는 숫자는 어디까지 눌러야 되겠습니까?
일하자. 더 필요합니다. 좋아요, 좋아.
grunt랑 헤드헌터랑 하나씩 뽑아야 돼. 그러면 인구수가 5가 들어가겠죠. 그럼 21에 맞추려면 21 빼기 5 했을 때 나오는 숫자 몇이야? 16까지 뽑으면 되겠죠.
준비 완료.
여기까지만 뽑습니다.
무슨 일이죠?
아, 그리고 중간에 peon 한번 쉬어야 돼요. 이거 grunt를 뽑으려면 쉬어야 됩니다.
작업 완료. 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peon 다시 눌러주고요. 그리고 자원이 되는 대로 이제 burrow를 지어주는 거죠.
도움이 필요한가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자, 나오는 peon으로 지어주면 되겠죠?
준비 완료. 더 필요합니다. 할 수 있고 말고요.
나무가 부족해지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정확하십니다.
미래는 우리의 것이 분명할세.
그래서 이 빌드는 나무가 조금 부족해요. 그래서 만약에 나무 피해를 입으면은 좀 트러블이
네.
내 눈이 뜨여있네.
큽니다.
사냥을 뭐 시작하던 거 하겠죠? 그러면서 이제 워밀이 지어지면은 헤드헌터 하나 더 뽑으면은 딱 20일이 맞춰지는 거죠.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이 상태에서 burrow가 완성된 다음에 뭐 peon 한 마리 더 뽑고 hall up을 한다, 그런 경우도 있긴 해요. 근데 그렇게 되면 hall up이 좀 많이 늦어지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그냥 이대로 hall up을 하는 편인데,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조언이 필요한가?
자, 이렇게 인구수가 차겠죠? 그 상태에서 이제 burrow가 완성되더라도 저 같은 경우에 hall up이 좀 너무 늦어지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hall up을 누릅니다.
확실하겠지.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작업 완료. 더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140, 20이 갖춰지면은 그 다음부터 헤드헌터를 계속 뽑는 거죠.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내 눈은 뜨여 있네.
헤드헌터 숫자 같은 경우에는 개인의 기호에 따라서 좀 달라지긴 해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그렇게 하지. 그렇군. 도움이 필요한가요?
몇 개까지 뽑냐, 이게 인구수가 31이 될 때까지 뽑냐, 아니면 뭐 29가 될 때까지 뽑냐, 이거는 뭐 개인의 차이인데, 결국 그 차이는 나중에 2tier가 됐을 때 뭐 어떤 건물을 짓는다든지 뭐 병력을 뽑는다든지 할 때 31까지 채웠을 때는 조금 자원이 빡빡할 거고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조언이 필요한가? 울진의 복수를 기다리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얼마만큼 자기가 자원을 사냥을 해서 캐고 뭐 이제 뭐 꿀을 덜 사고 뭐 이제 그리고 이제 아이템을 팔고 이런 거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거고요.
내 눈은 뜨여 있네. 울진의 복수.
세 번째 burrow가 이 타이밍이 중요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23?
조언이 필요한가?
그때쯤에 그 부두라운지 짓거든요. 왜냐면 부두라운지를 늦게 지었을 때 생기는 트러블이 좀 커가지고
뭘 할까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그렇게 짓는 편이고요. 그 지은 다음에 이제 burrow를 나중에 짓는 편인데, 이것도 개인의 취향에 따라 좀 달라집니다.
도움이 필요한가요? 더 필요합니다. 뜨여 있네. 울진의 복수를 처치할 조언이 필요한가?
자, 이 정도까지 보여드리면은 그런트 헤드헌터 빌드는 보여드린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로 헤드헌터 빌드를 보여드리면서 뒷부분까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자, 이번에는 다이렉트 헤드헌터 grunt를 스킵하고 뽑는 빌드고요.
도움이 필요한가요? 네.
그래서 처음에 altar 짓고,
일하자, 일. 네.
아, 이거 크게 하지 말아야지. 이거 안 할게요. 예. 너무 습관이야 이게. <laughs> 그냥 자면서도 할 것 같아. 아, <laughs> 그냥 눈 감고도 할 것 같아.
준비 완료이죠?
진짜 눈 감고. <laughs> 너무 습관이 돼가지고. 자, 여기까지 하고요.
무슨 일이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원래 barrack을 지었죠, 아까 전에? barrack 짓는 게 아니라 오금강을 채웁니다.
네.
자, 놓고 있어야지.
준비 완료.
오금강을 채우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peon으로 war mill을 지어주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peon을 안 씌워도 돼. 그런 차이가 있죠.
준비 완료한가요?
약간 꿀팁으로 워밀을 바짝 붙여지면요, 이 충돌 크기 개념 있잖아요. 충돌 크기 개념에 의해서 이제 여분의 충돌 크기가 이제 그 충돌 크기 이론을 보신 분들 알겠지만 워밀은 여분의 충돌 크기가 0이죠. 그리고 나무도 0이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워밀이랑 딱 붙여지면은 얘도 여분의 충돌 크기가 0이요, 얘도 여분의 충돌 크기가 0이요. 그러면 사이가 0이겠죠. 그럼 충돌 크기가 아무도 못 들어간다는 소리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자리를 나무를 못 캐. 근데 한 칸에 띄어짓게 되면은 여기가 peon이 들어갈 수 있게 되겠죠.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준비 완료.
그리고 다음에 나오는 peon으로 barrack을 지어준 거예요.
네. 기꺼이 합조.
그 peon 한번 쉬어야 돼. 그 다음 뽑는 거예요.
작업 완료. 필요합니다.
이거는 워챔에서만 됩니다. 워챔에서 해주는 효과예요.
네.
그리고 자, 이번 grunt를 안 뽑죠? 그럼 헤드헌터 두 마리를 뽑을 거야. 헤드헌터 두 마리 인구수가 4야. 그럼 21 빼기 4하면 17이겠죠.
준비 완료.
그러니까 일반적인 17까지 뽑는 총 12peon까지 뽑을 수 있다는 거죠.
무슨 일이죠?
이런 차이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나무 트러블은 grunt 헤드헌터가 있을 때 하나 peon이 적기 때문에 좀 생길 수 있고, 이 build 같은 경우에는 나무 트러블이 그냥 안 생기죠.
준비 완료.
일반적인 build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17peon 됐을 때 저 같은 경우에 burrow를 짓는 편이고요.
준비 완료. 필요한가요?
아, 혹시나 헷갈리실까봐 말씀한 건 제가 12peon, 17peon 같은 말입니다.
작업 완료.
영웅 인구수 때문에 이제 5가 늘어나면 17인 거고, 실제 peon 숫자는 12peon이니까 제가 한 번씩 혼동해서
도움이 필요한가요?
우리의 것이를 기다리네.
쓰는데 헷갈리지 않길 바랍니다.
조언이 필요한가?
두 번째 burrow는 17, 마지막 peon 나올 때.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그리고 두 헤드헌터를 뽑고 그 다음에 또 hall up을 해주면 됩니다.
내 눈은 뜨여 있네.
무슨 일이죠?
아까 인구수랑 똑같은 형태로 hall up을 하는 거긴 하죠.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근데 이게 hall up이 좀 더 빨라요.
조심하게.
제가 알기로는 이게 좀 더 빨라요.
뭡니까?
내 눈은 뜨여 있네. 그렇게 하지.
그리고 하실 때마다 자원이 조금씩 달라질 거예요.
확실하겠지.
왜냐면은 예를 들면은 라스트 레퓨지 같은 맵에서는 자원 캐는 효율이 되게 안 좋단
우리를 기다리네.
작업 완료.
말이죠.
조언이 필요한가?
그래서 자원이 좀 잘 안 들어올 거야.
더 필요합니다.
근데 뭐 이런 맵이나 뭐 노던 아일 이런 맵에서는 자원이 좀 잘 들어오거든요.
더 필요합니다. 금이 더 필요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사냥을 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자원 차이가 은근히 또 차이가 납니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그래서 최적화에서 조금씩 차이가 날 수 있는데 그거는 본인의 손 잘못이 아니다, 본인의 지식 잘못이 아니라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다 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조언이 필요한가? 내 눈은 뜨여 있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이럴 때 이때쯤에 부드러운 수 있겠다는 소리예요.
네. 할 수 있고 말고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내 눈은 뜨여 있네.
만약 사냥했으면 조금 더 돈이 찼겠죠. 그러니까 이 공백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은 상태에서 다음 헤드헌터를 뽑을 수 있단 말이죠.
더 필요합니다.
조언이 필요한가?
간혹 가다가 한 번씩 초반에 사고 나가지고 포탈 타고 파셔 체력 관리 안 되고 이럴 때가 있단 말이죠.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근데 그런 상황에 부드러운지까지 깨져버리면은 이 회복하기까지 좀 시간이 오래 걸려요.
내 눈은 뜨여 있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움츠려서 좀 몰래 사냥하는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조언이 필요한가?
그런 걸 좀 방지하고자 저 같은 경우에 좀 부드러운지를 좀 빨리 짓는 걸
울진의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선호하긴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이때쯤에 좀 burrow를 지으면 좀 좋겠죠.
네. 금이 더 필요합니다.
대신에 이제 저같이 하는 경우에 단점은 세 번째 burrow를 깜빡하는 경우가 있어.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깜빡하게 되면은 세컨 영웅이 못 나와.
조언이 필요한가?
이건 또 치명적인 단점이죠.
더 필요합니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부드러운지를 못 지은 것만큼 또 치명적인 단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꼭 신경을
더 필요합니다.
내 눈은 뜨여 있네.
써주셨으면 좋겠네요.
조언이 필요한가?
그래서 여기서 이 정도까지만 뽑고 헤드헌터를 더 안 뽑는 경우가 있고 더 많이 뽑는 경우가 있는데,
작업 완료이죠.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뭐 예를 들어서 본인이 뭐 5호장에서 세컨 파로 towering을 갈 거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그래서 무조건 헤드헌터를 많이 뽑아야 된다.
말씀만 내 눈은 뜨여 있네.
그럼 계속 뽑는 거고요.
네.
그 외에 뭐 본인이 뭐 111, 111을 간다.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2tier에서 좀 자원을 써야 된다.
그렇군. 누굴 처치할까요? 그렇게 하지.
그리고 뭐 본인은 뭐 꿀을 좀 많이 샀다. 이렇게 되면은 헤드헌터를 여기서 더 뽑아버리면은 자원이 좀 막혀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만 뽑는 거고요.
내 눈은 뜨여 있네.
이건 선택입니다.
작업 완료.
마지막 헤드헌터는 좀 선택인 것 같아요.
조언이 필요한가?
전 이번에 안 뽑아볼게요.
내 눈은 뜨여 있네.
자원 차이가 얼만큼 나는지 봅시다. 이게 140을 안 쓴 거잖아요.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네.
세컨 영웅을 뭐 second chieftain을 많이 쓰니까 chieftain 누르고 뭐 라찌 아니면은 토템을 짓고 비스를 짓겠죠.
업그레이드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요? 필요합니다. 좋아요, 좋아.
봐보세요. 자원이 안 되죠. 지금 만약에 헤드헌터를 하나 뽑았으면 비스도 못 짓는다는 거야.
네, 더 필요합니다. 기꺼이 합조.
조언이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한가요?
이런 식으로 자원을 쓸 수 있겠죠.
곧 믿는 걸세.
기꺼이 합조. 필요합니다. 일하자, 일.
내 눈은 뜨여 있네.
중간중간에 사냥을 잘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헤드헌터의 특징 같은 거를 살펴보자면요.
조언이 필요한가?
이 친구가 그것도 선택이야.
보는 게 곧 믿는 걸세.
그것도 좀 선택이에요. 헤드헌터가 있으면은 결국에는 좀 레벨업을 빨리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잖아요. 이게 헤드헌터 빌드 쓰는 이유가 초반에 주도권을 가지고 상대방을 밀어넣고 그 다음에 사냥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이게 성행하고 있는 전략인 건데, 잘려버리면 힘이 빠져가지고 주도권을 잃고 그 다음에 세컨 영웅도 이제 그 사냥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고 약간 이런 게 있단 말이죠. 그래서 그건 또 선택인 것 같아요. 본인의 취향. 예. 어떻게든 그래도 세컨이 빨리 나오는 게 중요하다 하면 이제 세컨이 나와야 되고, 근데 아무래도 세컨이 좀 빨리 나올 수 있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예. 뭐 이제 헤드헌터 한두 개 없다고 세컨이 사냥 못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특징을 또 마저 말씀드리자면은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헤드헌터가 연사력이 제일 구데기예요. 제가 알기로 헤드헌터가 핀드보다도 헤드헌터가 더 이게 후진 걸로 알고 있는데, DPS표 있어. 있다. 내가 만들었던 DPS표를 잠깐 봐볼게. 연사력이 핀드가 쿨다운이 2고요. 공격 쿨다운이 2고 헤드헌터가 공격 쿨다운이 2.31초예요. 그러니까 핀드보다 더 느리다는 거야. 그러니까 연사력은 1tier range 유닛 중에 제일 구데기예요. 근데 얘가 데미지 자체가 좀 높아가지고 DPS가 물론 <laughs> 네 마리 유닛 중에서 제일 후지긴 하지만 애초에 개체수로 좀 밀어붙이는 느낌이다 보니까 이게 DPS가 좀 나오는 거거든요.
조언이 필요한가?
그래서 중요한 건 뭐다? 치고 빠지기.
진격하라.
얘가 재장전까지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쏘고 빠지고 또는 무빙 샷 같은 거를 잘해주는 게 좋겠죠.
뭡니까? 확실하겠지.
도끼를 휘두를 시간이군.
조심해.
그리고 충돌 크기가 2다 보니까
뭘 처치할까요?
명령을.
내 눈은 알겠습니다.
이제 빠질 때도 좀 세심하게 컨트롤 해주면서 빠져줘야겠죠.
보는 게 어디로 있는 걸세.
체력 없는 것들은.
네.
준비가
운명이 우리를
그런 게 있어요.
끝났네.
기다리네.
헤드헌터 빌드는 그래요.
뭘 할까요?
작업 완료.
내 눈은 뜨여있.
그래서 이제 제가 중후반 이후 빌드는 지금 111 빌드를 보여드렸지만 이제 뭐 본인이 이제 선택하기에 따라서 뭐 샤오카이가 주로 쓰고 있는 이제 빌드는 그 2tier가 되자마자 그냥 세컨를 뽑고 3tier를 그냥 다이렉트로 올려버려요.
작업 완료.
얘는 그냥 버서커의 모든 걸 걸어버리는 거야. 그래서 버서커를 위해서 포트를 최대한 빨리 가는 형태고, 그 다음에 이제 비스를 시간 되는 대로 헤드헌터를 계속 뽑으면서 돈 되는 대로 천천히 짓고, 코도비스트 한 마리만 뽑으면 되고, 코도비스트 한 마리 뽑은 이후에 워드럼 업글만 하면 되는 거다 보니까 비스가 되게 중요해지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는 빌드도 있고, 그 다음에 뭐 5버전에서 파시어 대 파시어 싸움이면은 이제 라찌만 짓고서 3tier로 가는 경우가 있죠. 그거는 조금 다르죠. 그건 이제 라찌가 좀 빨리 지어져야 돼요. 그래서 이제 포트보다도 라찌를 먼저 짓고 그 다음에 포트를 가는 식으로 하고. 그래서 조금 조금씩 디테일 차이는 있지만 좀 냉정하게 말씀드리면은 여러분들한테 그 서수는 제가 봤을 땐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하지 않아. 뭐 샤오카이 빌드를 쓰는데 비스를 먼저 짓고 3tier를 간다. 물론 더 중요할 수는 있겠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걸 여러분들이 놓쳐서 지고 잡아서 이기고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지켜주면 좋겠지만 뭐 못 지키더라도 초반에 이제 홀업하기 전까지 이제 그런트 헤드헌터의 순서라든지 아니면 바로 다이렉트 헤드헌터의 순서, 그 정도만 알아도 여러분들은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 생각해봅니다.
네.
운명이 우리를 기다리네.
그래서 만약에 지금 올라갈 영상에 대해서 또 만약에 좀 질문이 있다 하면은 제가 아는
어디로 갈까요? 보는 게 있는 걸세.
준비가 끝났네.
부분에 대해서는 또 코멘트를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뭡니까? 아, 조언이 필요한가?
여기까지만 영상을 촬영하죠.
무슨 일인가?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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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